안녕하세요. VEDA 일기 수료생 김나영입니다. 저는 현재 한화비전의 디바이스 소프트웨어 개발 일 팀에 입사해서 인턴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커리큘럼을 처음에 접했을 때 학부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기술이나 지식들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실제로 한화비전에서 제공하는 에이아이 씨씨티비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저의 마음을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. VEDA에서 공부하면서 되게 프로그래밍 스킬을 많이 얻을 수 있었고, 지금 실제로 업무에서 할 때도 C 플러스 플러스 코드를 가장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이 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동료 수강생들이랑 함께 그룹 스터디를 하거나 면접 스터디, 그리고 앞에서 발표 연습 같은 걸 하면서 소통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VEDA를 하면서 처음으로 취업 프로세스를 경험을 했었고, 어, 이 과정에서 많은 정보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좀 막막하고 어려움을 겪었었습니다. 근데 VEDA를 하면서 이 한화비전의 인사팀 담당자분과 그리고 취업 컨설턴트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, 또 동료 수강생들과 함께 면접 준비도 하고 취업 준비를 하면서 좀 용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 환경에서 미니 프로젝트를 통해 경험을 했었는데, 이때 배웠던 것들이 현재 지금 인턴으로 프로젝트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, 또 bootloader나 파일 시스템에 관련해서 VEDA 때 많이 교육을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이와 같은 것들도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최종 프로젝트를 할 때 한화비전 카메라로 오픈 플랫폼을 사용해서 과제를 수행했었는데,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도 오픈 플랫폼과 관련된 업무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저는 최종 프로젝트를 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이때 프로젝트를 하면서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친구들이랑 계속해서 공부하고 남아서 밥도 먹고, 또 눈 오는 날에는 눈싸움도 하고 뭐 데모 영상을 촬영하면서 재밌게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서 이러한 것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저희 VEDA 일기 수료생 친구들은 아직까지도 되게 잘 지내고 서로 필요한 정보 있을 때 공유도 하면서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기 하시는 분들도 같이 하는 동료 수강생들이랑 잘 지냈으면 좋겠고, 육 개월 동안 아침에 일찍 나와서 저녁까지 공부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중간에 포기하고 싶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VEDA 화이팅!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